짜잔, 오늘의 SETEC 준비물. 헤헤. 와, 차 진짜 많다. 우리 얼마나 기다렸지? 십오 분, 십 분? 한 십오 분이면은 뭐 괜찮네. 와, 주차 할인도 없어, 씨. 아, 우리 선생님은 이런 거 잘해주시던데. 오늘은 뭐 하는 건가요? 뭔가요, 이게? 어떻게 쓰이는 건가요? 우리 선생님 진짜 잘해주는데. 저렇게 캐리어 들고 오신다고. 진짜 많이 사시는 분들은. 저거는 그냥 각오를 하고 온 거야. 오늘 나의 이 아이템. 이마트 장바구니. 안녕하세요. 네, 여기요. 소통 창구가 너무 좋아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좀 채워주실래요? 네? 요, 씨, 엄청 크다. 일 관, 이 관, 이건 삼 관까지는 일 관을 먼저 가볼게요. 와. 게임하려고 이천 원 지금 삥 뜯었습니다. 공기야? 아, 나 공기 못하는. 반갑습니다. 네, 줄 서서. 아. 어렵다. 가격이 인터넷보다 싼 것 같진 않아요. 여섯, 여섯 개 오만 원이면 나누기 얼마지? 이름이 모래인가? 어, 너무 예쁘네. 이 브랜드는 처음 봐. 너무 예쁘네, 진짜. 국가고시용도 이렇게 다 따로 판매를 하네요. 지난번에 여기서 비트를 샀었는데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, 굉장히 괜찮았거든요. 가격대도 또 싸요. 만 원, 뭐 칠천 원, 사천오백 원. 오크 비트도 이렇게 삼만 원대고요. 이만 육천 원? 음. 아. 세트로 딱 만들어져 있어요. 이 디자인을 하라고. 하나니까 육만 사천 원. 와, 씨. 하나 다 먹어? 상품은 그래도 가격이 조금 할인이 얼마 안 들어가네요. 근데 진짜 예쁘다. 짱 예뻐. 어, 자석젤 불렀는데 예쁜 게 너무 많은데? 와, 씨. 와.
안녕.
아이고, 아이고, 깨셔도 돼요?
괜찮아요. 요거는 파란색 샘플인데 제가 그냥 이거 로션 하나로 드릴게요. 원래 요거 드리는 건데 그걸로 드릴게요. 그리고 쿠션 하나 당첨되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, 당첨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하나 사러 왔습니다. 선물 줘.
뭐 제가 드려?
아, 괜찮아요. 엄청 진하진 않네. 혹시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나요?
세로줄이나 손톱 착색 되신 분들한테 쓰시면은 좋으시고.
어. 여긴 약간 도떼기 시장처럼 들고 간다. 체인 천 원. 옛날에 그거 같잖아. 길거리에 칼 같은 거 널어놓고 파는 그 외국분이 메모들 다이아미도 작년에 이벤트를 했는데 올해는 없는 걸로. 로비에도 상가들이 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여기 이관에 이렇게 카페가 있어가지고. 아, 너무 힘들다. 에이에스엠알. 어, 내일은 재료빨 들어가야 되는데 <laughs> 들어갈 엄두가 안 나. 저쪽에서 칠 자신이 없어 진짜. 아, 내일은 재료빨 사람 진짜 와 씨. 어서 오세요. 와우. 사야 해. 올해 트렌드는 이건가 봐요. 이건 짠. 여기도 이벤트로 글리터 주네. 한번 담아볼까요? 내기. 우와. 마지막 대망의 삼관입니다. 네.
보시면은 와이어가 이렇게 구부렸다가
나는 넌 네일 할 때 제일 예뻐. 세 시까지 이벤트인데 서른 명 안에 들 수 있으려나? 아, 우리 앞에서 딱 끊김. 올펜 한 개 팔백 원.
써요 이거? 저희 교수님이 애정하는 발라, 발라 제림빵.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는데 애매하다. 여기는 니퍼 브랜드예요. 루카너스. 왜 루카너스에서 지비츠를. 아, 이렇게 하라고. 아, 진짜 귀엽네요. 와. 여러분, 니퍼계 이제 혁명이 도래했습니다. 이 치마도 너무 예쁘고. 대박. 나 너무 힘들어. 빨리 집에 가서 정리해야 돼. 어어어. 요구르트 먹고 싶다, 저기. 요구르트. 한 보따리 샀고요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얼마 안 돼 보여. 진짜 많이 산 것 같은데. 즐거웠다, 네일 엑스포. 근데 작년에 비해서는 이벤트가 너무 적어진 느낌이라 좀 아쉽네요.